여러분? 맞았는지 봐봐, 얘들아. 지금 이걸 전개를 하면 다 좀 풀었으니까 조금 빨리 할게. 얘 요렇게 전개하면 20x 제곱, 요렇게 하면 4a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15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3a죠. 자, 그때 지금 x의 계수 뭐예요? 두 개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얘에서 얘를 계산을 해서 x를 이렇게 붙여야겠죠. 이게 바로 x의 계수가 되겠죠. 상수항은 얘가 되겠죠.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x의 계수가 상수항보다 6만큼 크대. 그럼 상수항에서 6을 더하면은 얘겠죠. 이해돼요? 안 되면 얘기해줘. 한 번 더 할 테니까. 넘기면 7a는 넘기면 21. a는 3이죠. 돼요? 근데 왜 안 풀었냐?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정윤아.
네.
뭐 했어? 레전드 사건 생각했어?
네.
공부 언제 할 거야, 진짜. 한다. 공식을 생각해줘, 얘들아. 앞에 거 제곱, 그 다음 둘이 곱한 다음 두 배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x, 두 배하면 마이너스 8x. 4를 제곱하면 16. 이렇게 되겠죠? 그럼 x의 계수는 마이너스 8이겠죠. 자, 얘도 앞에 거를 제곱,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6x, 두 배 하면 마이너스 12x, 뒤에 거 제곱 플러스 9. X의 계수는 마이너스 10이죠. 자, 얘 전개하면은 얘는 앞에 거랑 요렇게 곱하면 x제곱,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할게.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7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42. 그래서 둘이 더하면 x. 그래서 얘는 계수가 1이죠. 얘는 1. 얘는 요렇게 하면 6x제곱 마이너스 3x 2x 마이너스 1 계산하면 마이너스 x. 얘는 마이너스 1이죠, 계수가. 얘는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9x, 요렇게 하면 81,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x제곱, 요렇게 하면 플러스 9x 없어지겠죠? 그럼 얘는 x 계수가 아예 없지? 그럴 땐 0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제일 큰 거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 1, 마이너스 1, 0이니까 1이 제일 크겠네. 하연이 맞았어? 틀렸어? 이해는 돼?
얘들아, 이거 당장 내일이 시험이니까 잘 봐야 돼. 자, 이거 볼게요. 전개 한번 해볼게. 요렇게 하면 xy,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3y, 요렇게 하면 플러스 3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9. 이게 15. 얘가 10이라고 했죠? 그래서 얘가 12. 그쵸? 자, 그랬을 때 얘랑 얘를 먼저 계산하면 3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y 더하기 3x 더하기 3이 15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요 3을 넘겨. 그 다음에 3을 나눠. 이해되죠 이거? 근데 얘를 앞으로 넘기면 얘들 아마 이게 좀 더 익숙할 거야. 얘랑 얘랑 자리만 바꾼 거야. 이해돼요 이거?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에서 뭘 구했냐면 이걸 구했지. 뭘 외우면 좋냐면 얘들아, x, y는 일단 10이잖아. 그럼 여기다 12를 넣어주면 여기까지는 할 수 있지. 여기까지. 돼요? 근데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잘 봐봐. 얘는 우리가 이거를 제곱했을 때 나오는 애들 중에 하나야. 혹은 이거를 전개를 하면 공식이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해서 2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여기에 있죠. 이해돼? 근데 내가 지금 더한 건 모르는데 뺀 거는 알죠? 뺀 거는. 뺀 거. 아까 3 나눴으니까 4죠. 이해돼요? 되나 이거? 뺀 게 4기 때문에 4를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 얘는 얼마야? 얘는 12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가 16이니까 요것만 넘겨. 그러면 얘가 얼마예요? 넘기면 40이 되겠죠. 이해돼요 이거? 다시 봐봐. 지금 이걸 구하는데 얘는 문제에서 알려줬어. 12라고. 12를 넣었어. 그럼 이제 이거랑 이거를 구해야 되죠. 그쵸? 근데 얘랑 얘를 구할 때 이런 거를 언제 받지? 라고 하면은 어디 있었어?
다른
아 진짜? 책 갖고 일로 와. 그래서 언제 받지 하면 요걸 전개할 때 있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그거를 넣어서 얘가 40이라는 거예요. 40 빼기 10이니까 28. 전화 한 통 받을게. 그러니까 다시 한번 봐봐. 한번 얘를 전개를 한번 해봐. 그럼 요렇게 곱하면 x, y, 요렇게 하면, 그러니까 요렇게 하자. 마이너스 3y, 요렇게 하면 3x, 마이너스 9가 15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돼요? 근데 얘가 12랬지 문제에서. 이 문제는 얘들아 무조건 한 문제 나올 수밖에 없어.
이렇게까지는 할 수 있죠. 그쵸? 정리를 좀 해봐, 정리를. 얘랑 얘랑 계산을 해. 그럼 얼마야? 3이잖아, 3. 이렇게 하면 플러스 3이잖아. 그럼 넘겨. 그럼 12지. 그럼 여기까지는 쓸 수 있단 말이야. 여기까지요. 이해돼요? 3을 나눠볼 수는 있나요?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하면 돼? 그럼 봐봐. 얘를 이렇게 바꿔봐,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럼 봐봐. 이제 얘랑 자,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돼. 그쵸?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겠죠. 맞아요? 자, 근데 지금 잘 보면은 이거를 문제를 풀 때 아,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는데 얘가 지금 12죠? 그럼 얘를 여기다 12를 넣어. 무슨 말 돼요? 아, 이걸 어떻게 구하지라고 하는데 잘 봐봐. 이런 걸 언제 봤어? 이거를 제곱한 거에서 나온다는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해서 2배, 뒤에 거 제곱, 이런 공식에서 여기랑 여기 있었다는 거야. 그게 이거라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뭘 넣어야 돼? 얘가 지금 4라며, 그치? 4를 넣어. 이렇게. 그리고 얘가 지금 얼마야? 12라며, 그치? 그래서 요렇게 얘랑 12를 넣으면 마이너스 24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얘가 지금 얼마야? 16이죠, 16. 마이너스 24죠. 이걸 넘겨. 40이죠, 40. 그래서 얘가 40이라는 거야. 하면 돼? 그래서 이게 40이야. 그래서 40 빼기 10이니까 답이 28이죠. 영상 찍어놨으니까 계속 반복해서 봐야 돼, 이거. 이거 무조건 나온다. 여기 있는 건 그냥 거의 다 나와. 내일 시험에.
네. 그 어차피 목요일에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수요일. 너 없을 때. 자, 이거 보세요. 자, 이 문제도 봐봐. 자, 이 문제 좀 어려운데 이것도 봐봐. 얘는 이렇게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랑 위에 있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랑 같은 거야. 같은 문제야, 같은 문제. 왜냐면 자, 우리가 이런 거를 언제 봤냐면 곱셈 공식에서 얘를 전개를 하잖아. 그럼 얘를 전개하면 전개해서 나오는 애들 중에 이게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얘를 전개를 하면 이렇게 전개를 해주면 이거 전개 공식은 알죠?
전개를 하면은 지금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 그쵸? 자, 근데 지금 얘도 똑같아. 얘는 요 y 자리에다가 x분의 1을 넣어봐. Y에다가 x분의 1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여기다 x분의 1 넣으면은 이런 공식이 생겨. X 플러스 x분의 1 전체 제곱에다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x분의 1 넣어봐. 여기다가 x분의 1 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게 약분이 돼. 그럼 더하기 2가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여기도 x분의 1 넣으면 x제곱 더하기 2 더하기 x제곱분의 1이 돼. 요걸 밑으로 옮겨줄게. 이렇게. 이렇게요. 이해돼요? 봐봐, 봐봐. 다시 한번 봐봐. 이 공식에다가 요 y 자리에다가 x분의 1을 대입한 게, x분의 1 대입한 게 얘야. 알겠죠? 그래서 x분의 1 얘 자리에 대입하고 대입하고 대입하면 얘야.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여기다 x, y분의 1에다가도 요렇게 대입하시고 x제곱 여기다 또 x분의 1 넣고 이 공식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이해돼요? 그럼 이런 걸 이용하면 얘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죠? 당장 내일이니까 외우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은 얘로 이걸 어떻게 만드냐. 봐봐. 이렇게 나오면 양변에 x를 나눠. 지금 여기 x 두 개 있는데 한 개 x 나누면 4, 여기 x 나누면 x분의 1이 돼요. 그럼 얘랑 얘만 남기고 4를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4만 대입하면 답이 나와요. 정윤아, 돼? 다시 다시 봐봐. 여기다가 마이너스 4만 대입하면 x제곱 빼기 2 더하기 x제곱분의 1이 되면서 얘가 16이니까 마이너스 1을 넘기면은 이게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답이 18이에요. 잘 적어봐, 이거 지금. 적으면서 이해 안 되는 거 얘기해봐. 요 인수인 걸 구하랬는데 지금 여기 xy랑 여기 xy 똑같지? 그래서 요거 xy로 묶어. 그럼 xy 하고 나머지를 다 괄호 안에다가 넣어줘. 넣어줘, 여기다가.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전개를 하면 2x 플러스 3y 하고 전개를 하면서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 x죠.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 y죠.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x, y 곱하기 얘. 인수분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사람 한 번 더 해줄게. 잘 안 돼? 봐봐, 다시 봐봐. 인수분해는 뭐냐면 여기랑 여기 공통인수 똑같은 거 있지? 똑같은 거를 한번 써줘, 여기다가. 그리고 얘를 지워. 그리고 남은 거 있지? 이 괄호랑 마이너스 이 괄호랑 그거를 괄호 안에 담아줘, 이렇게. 이렇게. 이해돼? 그 다음 이걸 전개해서 계산을 해. 2x 플러스 3y 전개 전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 하면은 요거렇게 요렇게 계산하면 x, 얘랑 얘 계산하면 플러스 y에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답이야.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 x, y 한번 해주고 x 플러스 y 한번 해주고, 그리고 또 있는 게 요거 있지? 얘도 지금 y 곱하기 x 플러스 y 있죠, 여기. 이렇게. 그 세 개예요. 기역, 니은, 비읍. 됐어요? 넘어갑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완전 제곱식이 되래요. 완전 제곱식. 자, 우리 완전 제곱식일 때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가 1일 때는 반의 제곱, 1이 아닐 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 1이 아닐 때는 이런 공식을 이용하기로 했지. 이런 공식. 자, 이런 공식을 이용하기로 했어. 얘는 뭐의 전체의 제곱이에요? 3x 전체의 제곱이죠. 얘는요, 4y 전체의 제곱이죠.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서 두 배를 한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계산하면 24xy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게 24가 돼야 되는 거야. 이해돼요? 다시 공식을 봐봐. 얘는 3x의 제곱, 얘는 4y의 제곱, 가운데는 둘이 곱해서 두 배. 그래서 얘가 2, 3, 4 곱하면 24니까 이 가운데 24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k-7이 24니까 넘겨주면은 k는 24 플러스 7, 31이 되는 거예요, k가. 되나요? 됐어요? 네, 넘어간다. 자, 요건 많이 했죠? 자, 얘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됐죠? 1, 1, 5, 5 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은 a-5 전체의 제곱. 얘는 3, 3, 1, 1, x, x자면 3a 플러스 1의 제곱. 그래서 이런 거 풀 때 어떻게 하랬어? 절대값으로 이거 같이 없어진 다음에 절대값으로 바뀐 다음에 이 사이에 있는 숫자를 아무거나 잡아. 0 같은 거 넣어보면은 얘가 0 넣으면 음수니까 여기다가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넣으면 되고 0 넣으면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개를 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계산하면 2a 플러스 6이겠죠. 이해돼? 하면 안 돼? 돼요? 돼? 너무 안 나오면? 다 적었나요? 넘어갈게. 자, 인수분해 봐봐. <clears throat> 어, 얘도 봐봐. 얘 인수분해인데 우리 이거 인수분해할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가 뭐예요? 3의 제곱이죠. 자, 우리가 제곱 빼기 제곱이 있으면 x랑 3이랑 둘이 한번 더하고 둘이 한번 빼는 거. 알겠죠? 둘이 한번 더하고 둘이 한번 빼면 돼. 그래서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인데 이런 문제는 헷갈리면은 오른쪽 거를 전개해서 왼쪽이 되는지 확인해봐도 돼요. 되나요? 자, 그리고 이렇게 세 개짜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 1, 3, 1, 1 하고 마이너스를 이쪽에 달면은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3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 돼야 돼. 그래서 얘가 틀린 거예요. 이해되나요? 돼? 자, 얘는 1, 1, 2, 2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겠죠. 얘는 2, 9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은 x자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3, 3, 1, 1 해서 이렇게 x자면 6 나오겠죠? 그래서 3x 플러스 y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죠. 이해돼요? 오케이, 일단 이렇게.